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사실 오늘이 생일이에요. 어, 일월 육일 제가 칠십 살인데 아마 가장, 가장 값진 선물을 제가 받은 그런 기분이에요.
후배 심은경이 너무 진짜처럼 해줘가지고 전 정말 감동이 크고 박인환 씨도 그 받는 리액션이 너무 기가 막히고.
네, 안녕하세요. 심은경입니다. 아, <laughs> 저, 아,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새 영화를 들고 인사드립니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어, 수상한 그녀, 어, 이 영화에 저희 애 셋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제발 여러분들 좀 어, 많이 좋은 글 좀 써주십시오. 나쁘게 써서 더 좋을 것도 없어요. 그렇죠? 예. 제발 좋은 글 좀, 어차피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수상한 그녀 참 영화 재밌더라, 좋더라, 가족 영화다, 꼭 좀 어, 마지못해서라도 한 줄씩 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같은 여자 배우로서 어, 영화계에서 여자가 혼자 원탑으로 이렇게 이끌어가는 영화가 참 드문 시점에서 심지어 나이도 어린 우리 심은경 양이 정말 영화를 잘 이끌어간 것 같아서 예, 같이 찍었지만 정말 <laughs> 관객으로서도 오늘 정말 감명 깊게 봤습니다.
저는 많이 일조한 거 없이 혜택을 많이 보게 생길, 생겼네요. 예. 어쨌든 자신이 좀 생겼습니다. 오늘 보고. 예. 이 영화 자체 누가, 누가 봐도 감동적이고 따뜻한 영화라는. 네, 어쨌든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상한 그녀에서 반하나 역을 맡은 김슬기입니다. 어, 저 오늘 영화 처음 봤는데요. 너무 많이 울었고 어, 이 영화의 작은 모퉁이를 맡고 있다는 것에 <laughs> 굉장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런 영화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황동혁 감독님 정말 존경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수상한 그녀에서 반지하 역을 맡은 B1A4 진영입니다. 어, 네. 저는, 저도 오늘 정말 처음 봤는데, 정말 저는 오늘 관객의 입장으로서 제가 영화 평을 내리자면 정말 재밌고 정말 어, 보면서도 뭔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음, 좀 이렇게 기사 사진 이쁘게 나오려고 화장 이렇게 열심히 하고 왔는데 좀 많이 울어가지고 <laughs> 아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게 아, 화장이 많이 번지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걱정이 됐는데 그래도 어, 그 이제 스크린을 보면서 뭔가 어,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어, 대선배님들과 같이 이렇게 스크린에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행복했고 오늘 뭔가 잊지 못할 추억을 어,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멋진 인사 말씀 감사드리고요. 그럼 대망의 첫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